연탄집게 김왕식. 퇴역한 연탄집게 하나가 창고 구석에 기대 서 있다. 집게 끝 검은 그을음은 아직도 겨울 냄새를 품고 있고 손잡이에 찢어진 고무는 세월이 접힌 주름처럼 굳어있다. 어머니는 이 집게로 하루의 온기를 옮긴다. 새벽마다 연탄재를 털어내고 새 연탄을 쥐어 화로에 넣으면 마당의 서늘함이 천천히 부엌으로 번진다. 그 작은 열이 한 가족의 저녁을 지탱한다. 아버지가 떠난 뒤 어머니는 더 자주 집게를 든다. 무게는 연탄이지만 들어올리는 것은 안부고 버텨내는 힘이다. 그때 집게 끝에서 흔들리는 연탄재는 가난의 눈송이처럼 마루에 흘러내린다. 시어머니가 누워있던 겨울, 어머니는 연탄불을 한 번도 꺼트리지 않는다. 식지 않도록 밤마다 확인하며 집게를 조심스레 들어 불의 숨을 돌봐드린다. 방 안의 마지막 공기가 사람을 대신 붙드는 듯하다. 마지막 밤 시어머니의 숨이 잦아들던 순간 화로 속 불길이 놀랍도록 조용해진다.
어머니는 집게 끝으로 남은 불씨를 정리하며 말하지 못한 마음들을 붉은 재 사이에 깊게 묻는다. 어둑한 저녁, 창고 문을 닫다 보면 집게 끝 그을음이 어머니 손가락에 스칠 때가 있다. 그 순간 꺼져버린 겨울의 시간들이 다시 한번 천천히 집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다.